여러분은 유언장을 작성했습니까? 유언한다면 어떤 내용의 유언을 남기고 싶습니까? 유언은 죽음을 앞두거나 죽음을 대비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가족과 자손에게 마지막으로 전하는 말입니다. 유언은 마지막 말이기 때문에 진심과 진실이 담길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은 사도 베드로의 유언문으로 불립니다. 사도 베드로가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디아스포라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을 기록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본문에서 여러 차례 자신의 죽음을 암시했습니다. 본문에서 베드로가 죽음을 은유한 단어가 장막입니다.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장막은 유목민이 임시 거주하는 천막, 텐트를 가리킵니다. 목초지를 찾아 양을 끌고 자주 이동해야 하는 유목민들은 설치, 철거, 운반이 용이한 장막을 거주용으로 사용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장막을 설치했다가 얼마 후 철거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가 떠나는 자기 존재를 장막에 비유했습니다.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베드로는 자신의 죽을 날이 가깝다는, 임박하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인생은 장막과 같습니다. 설치하고 얼마 있다가 철거하는 장막처럼 이 세상에 태어나 아주 제한적인 시간을 살다가 죽습니다. 보약을 먹어도 죽습니다. 영양제를 먹어도 죽습니다. 수술을 여러 번 해도 백 세 넘기 어렵습니다. 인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유한한 존재입니다. 나그네처럼 잠시 머물다가 떠납니다. 사람들이 건물을 견고하게 건축하고 높고 화려하게 짓고 집을 넓히고 안락하게 꾸미려고 집착하는 것은 일종의 보상심리입니다. 더 머물고 싶고 더 안주하고 싶고 더 누리고 싶은 심리인 거예요. 발버둥 치는 겁니다. 유한한 인간, 얼마간 살다가 떠나는 것이 이게 우리 실존이에요, 실존. 그러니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여기서 집이 견고하면 더 오래 살 줄 알고, 성을 쌓으면 더 오래 살 줄 알고 성 쌓고 고생해서 다 죽는 거예요. 어떤 건물도 수명이 있고 언젠가는 허물어지듯 건강하던 사람도 부자도 똑똑한 사람도 잘 나가던 사람도 얼마 있지 않아 죽습니다. 사고로 죽든지 질병으로 죽든지 노쇠해서 죽든지 다 죽습니다. 우리 교회 장례식 때 꼭 인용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은 곧 철거해야 할 우리 존재를 가리킵니다. 우리는 장막집이 무너지듯 무너지는 날이 옵니다. 죽는 날이 옵니다. 그러나 죽음 앞에서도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지은 영원한 하나님의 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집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이기 때문에 영원한 집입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시 철거할 일이 없습니다. 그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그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자신이 어떻게 죽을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체포되어 빌라도에게 재판받을 때 베드로는 자기도 모르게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신임했던 수제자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다니. 예수님이 신문 받으시다가 이렇게 돌아보시는데 그 예수님의 눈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 순간 베드로에게 밀려오는 그 자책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지. 베드로는 실의와 자책감에 빠져 예수님이 부활하신 뒤에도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디베랴 호수에 고기 잡으러 갔습니다. 그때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베드로를 찾아와 베드로의 실수와 허물을 다 용서하시고 베드로를 recall, recalling, 재소명 다시 부르셨습니다. Rebuild, 재사명, 리빌딩 다시 세우셨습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목자가 양을 치듯 목양하라는 사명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목양의 사명을 주신 예수님께서 의미심장한 말씀을 이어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베드로는 열정과 정의감이 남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큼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실수도 많이 하고 실패도 하는 좌충우돌 인생이었습니다. 젊어서는 원하는 곳으로 자기 마음대로 다니듯이 자기 마음대로 살았어요. 그러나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늙어서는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이 말씀의 의미는 그 다음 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 해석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면 어떠한 죽음으로, 이 베드로의 죽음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내 팔을 벌리리니. 이 표현은 고대 사회에서 십자가의 죽음을 나타내는 관용어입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내 팔을 벌리리니 십자가에 달려 순교할 것을 예고하신 말씀입니다. 이 베드로는 자기가 어떻게 죽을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베드로는 로마 네로 황제가 기독교를 핍박하던 시기에 순교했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예수님과 똑같이 죽을 자격이 없다 하며 스스로 내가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가 없다, 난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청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습니다. 머리가 아래로 가고 발이 위로 가고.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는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며 남아있는 성도들에게 어떤 말을 유언처럼 하고 싶었을까요? 십이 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따라하시겠습니까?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베드로는 이 표현을 본문에서, 이 짧은 본문에서 세 번이나 반복합니다. 십이 절에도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했죠? 그 다음 같이 읽습니다. 십삼 절 하반절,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십오 절 하반절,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하, 이 베드로가요, 유언을 하면서 반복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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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이 있습니다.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베드로가 얼마나 간절하고 절실했으면 세 번이나 생각나게 하려 한다고 했을까요? 무엇을 그토록 생각나게 하고 싶었을까요? 그 십이 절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모든 것을 베드로 후서 수신자인 디아스포라 교회 성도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또 진리 안에 굳게 서 있지만, 그 베드로 후서의 수신자인 디아스포라 교회 성도들이 그 진리 안에 굳게 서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한 번 더 생각나게 하고 싶고 한 번 더 기억나게 하고 싶다는 말입니다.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는데도 죽기 전에 한 번 더 생각나게 하고 싶고 한 번 더 기억하게 하고 싶고, 그 진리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앞에 있는 구절, 베드로후서 일 장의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지난 주일 말씀을 기억하면 됩니다. 구원은 은혜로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값없는 선물이 구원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자신의 살을 찢고 피를 흘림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그 유일회적인 사건, 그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구원받았다고 천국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성질대로 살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왜 대답이 없어요? 구원받은 이후에 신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 성화를 위해 더욱 힘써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게 약하거든요. 이게 약해. 교회 오래 다닌다고 저절로 예수님을 닮거나 성품이 좋아지는 것 아닙니다. 다시, 교회 오래 다닌다고 저절로 예수님을 닮거나 성품이 좋아지는 것 아닙니다. 말씀의 거울로 끊임없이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며, 이 말씀이 거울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자기를 계속 비춰봐야 돼요. 자기 모습을 봐야 된단 말입니다. 자기 눈에 들보, 다른 사람 눈에 티를 보면서 나무라고 판단하는 자기 눈에는 들보가 있단 말이에요. 그 들보를 보게 하는 게 뭡니까? 말씀입니다. 말씀. 자기 눈에 들보가 있는 것을 보면 교만할 수 있습니까? 겸손할 수밖에 없죠. 말씀의 거울로 자기 모습을 비춰보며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믿음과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 우애와 사랑의 성품을 갖기 위해서는 오랜 기도 무릎이 필요합니다. 오랜 성품 훈련이 필요합니다. 몸은 자라지만, 밥 먹으면, 교회 다니면 몸은 자라는 것 같은데 인격이 자라지 않아요. 그게 성인 아이 아닙니까? 어른 아이예요. 교회는 오래 다녔어요. 직분은 있어요. 있는데 신의 성품을 닮지 못했어. 인격이 안 되는 거예요. 인격이. 한국 교회 문제가 여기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국 교회 부흥기에 믿음을 강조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성장시키긴 했지만 믿음을 강조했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뭘로 평가했느냐?
열심, 열심, 열심. 이게 전부 비복음입니다. 비진리예요. 하여튼 열심 내면 믿음이 좋은 걸로 판단을 했다니까요. 이게 얼마나 잘못된 신앙인지 몰라요. 열심 있는 성도들은 많았습니다. 교회는 외적으로 성장한 것 같았습니다. 정작 성도들의 성품이 바뀌지 않고 인격과 삶의 변화가 없으니까 수많은 사람이 교회에 왔다가 실망하고 교회를 등지게 된 겁니다. 지난주일 우리 교단 총회에 통계 자료를 설명드렸는데 우리 교단의 가장 심각한 위기, 아니 한국 교회의 가장 심각한 위기는 고령화입니다. 교회에 젊은 사람이 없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청년들이 교회를 왜 기피할까요? 본받을 만한 어른이 없다고 대답합니다. 잔소리하고 나무라고 꼰대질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어른은 많은데 신앙과 성품과 인격과 삶을 본받을 만한 대상이 없으니 교회 생활, 신앙생활에 아무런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젊은이들이 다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선교학 개념이 지금 완전히 바뀌었어요. 선교지가 어디냐? 외국이 선교지가 아니에요. 지금은 우리나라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이 엠지 세대들이 선교지입니다. 교회 학교가 없어요. 젊은이들이 없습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 예배 실황 영상들 들어가 보세요. 저 노인네들만 다 앉아있어요. 이 미래가 없어요. 우리나라 그 아이들 학교에요, 한 반에 삼십 명인데 예수 믿는 아이가 한 명 있든지 없든지, 한 반에 예수 믿는 아이가 둘이 있으면 기적이라고 해요. 그 선교지가 어디냐 하면 외국이 선교지가 아니라 지금 다음 세대들이 지금 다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뭐 떠난 게 아니라 아예 교회를 나오지 않아요.
젊은이들이 배우는데 관심이 없다고요? 오해입니다. 지난 유월 코엑스에서 열린 서울국제도서전, 여러분 서울국제도서전 가보셨습니까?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 서울국제도서전에 요즘 책 읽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라고 하겠죠? 그 도서전에 관람객이 십오만, 오 일 동안 했는데 오 일 동안 십오만 명이 모여들었어요. 그 십오만 명 중에 칠십 퍼센트가 이십, 삼십 대였습니다. 그 십만 명이나 되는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이 거기 모여들었어요. 이건 뭘 말합니까? 젊은이들은 알고 싶고 배우고 싶은 지적 호기심과 갈망이 큽니다. 이게 교회에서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젊은이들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존중하면 그 젊은이들이 교회에서 배울 게 있잖아요. 그럼 교회로 다시 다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어느 시대보다 성숙한 교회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뭐 교회 젊은이들이 없다는 것을 한탄하지 말고요. 지도자가 없는 것을 한탄해야 됩니다. 지도자가 제대로 된 인격과 신앙과 성품을 다음 세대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지도자가 없음을 한탄해야 된다고요. 지금 젊은이들이 따르고 싶고 성도들이 본받고 싶은 신앙 모델, 신앙의 롤 모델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성도들이 실족하지 않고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점을 우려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당시 교회의 가장 큰 지도자였습니다. 영적 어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고 따르고 싶은 신앙 모델이었습니다. 지금은 자신이 교회를 바르게 가르치고 성도들의 신앙을 지도하고 있지만 자신이 장막을 벗고 난 뒤에, 죽고 난 뒤에 교회 안에 거짓 지도자들이 활개친다면 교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심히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심각했느냐 하면 당시 거짓 지도자들의 실상을 하나만 보십시다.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참된 속담에 이르 베드로 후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몇 주 후면 함께 나눌 말씀인데 지금 맛보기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교회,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지도자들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를 갖고 있는지. 지금 교회 상황은 이런데 사도 베드로가 만약에 장막을 벗어나면, 죽으면 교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 안에 거짓 지도자를 이 이 장 이십이 절에서 개와 돼지에 비유합니다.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아주 직설적이죠. 개는 자기가 토한 것을 다시 먹습니다. 이율배반입니다. 뱉어놓고 다시 먹어요. 거짓 지도자는 다른 사람을 욕하기 좋아합니다. 비판하고 비난하고 험담하고 그래놓고 자기가 욕한 그 짓을 자기가 똑같이 한다는 말입니다. 이게 거짓 지도자예요. 여러분, 이렇게 길게 보면 다, 다 드러납니다. 지가 말해놓고 지가 똑같은 짓을 해. 그게 거짓 지도자란 말이에요. 방목하는 돼지는 깨끗하게 씻길 필요가 없습니다. 깨끗하게 씻겨도 금방 오물 구덩이에 들어눕습니다. 그것이 돼지의 특성입니다. 거짓 지도자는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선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경건해 보이고 거룩해 보이고 모범적으로 보이고 일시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금방 탄로납니다. 왜? 그 본성이 악하니까 금방 오물 구덩이 찾아서 드러눕는 거예요. 거짓 지도자는 개, 돼지, 동물에 지금 비유합니다. 개처럼 입이 중생하지 못했습니다. 입이 구원받지 못했어요. 겉으로는 구원받은 것 같죠? 왜? 지도자니까. 그런데 그 말이 보면 구원받지 못한 말이에요. 여러분, 뭐 깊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말을 들어보세요. 말을. 말을 들어보세요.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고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헐뜯고 뭐 비난하고 그러면 아, 이거는 뭐구나? 개구나.
거짓 지도자는 돼지처럼 행실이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입이 구원받지 못했는데 천국 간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행실이 구원받지 못했는데 천국 간다고요? 자기가 속고 있는 거예요. 만약 베드로 사후에, 베드로가 죽은 뒤에 개와 돼지 같은 거짓 지도자들이 교회 안에서 활개친다면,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성도들이 뭐 교회를 막 떠나게 될 것이고 교회가 붕괴되는 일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뻔합니다. 한국 교회 미래, 여러분 지금 정신 차리지 않으면 뻔합니다. 교회 실상이 이런데 아직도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대출받아서 건물을 짓고 하드웨어를 어떻게 하고 다 정신 나간 일이란 말이에요. 지금 교회 안은 곪아가고 있고 썩어가고 있고 젊은이들은 하나도 없고 노인네들만 앉아 미래가 없는 이 지경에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지금 여러분에게 반복해서 생각나게 하는 것은 내가 떠난 후에라도, 내가 죽은 뒤에라도 이것을 계속 생각나게 하고 싶다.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몇 번이고 여러분이 이것들을 기억할 수 있도록 힘쓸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여러분이 이 사실들을 기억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성도들이 거짓 지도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교회를 보호하도록 하기 위해 베드로는 죽기 전에 몇 번이고 반복해서 성도들에게 진리를 기억하도록 힘쓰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도 베드로의 유언입니다. 아니, 사도 베드로의 소원이에요. 소원. 베드로는 다른 소원이 없습니다. 다른 소원이 없습니다. 성도들이 진리 위에 바로 서기를 바라는 마음, 교회가 진리 위에 든든히 세워지기를 바라는 소망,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들이 진리를 기억하면, 진리로 무장하면 거짓 지도자들의 선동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지도자를 분별하는 영적인 판단력을 가지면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독바위 교회는 말씀, 복음, 하나님의 주권을 선명하게 선포합니다. 반복해서 선포하기 때문에 사이비 이단이 발붙일 수 없습니다.
이단 비스무리한 것도 들어올 수가 없어요. 미신 철저하게 배격합니다. 거짓 지도자가 활동할 수 없습니다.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성화를 위해 더욱 힘써 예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잠시 머물다 떠나는 이 세상에 집착하지 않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 하나님의 영원한 집에 들어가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도 담대하게 하소서. 거짓 지도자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